기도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 얻는 이 조용하고 작은 시간으로 불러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언약부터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 내일 십육 일 기도 수첩 제목은 다른 이유를 가진 사람입니다. 어, 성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서밋의 응답 속으로 부르신 것을 아는 사람은 지금 있는 현장에서 서밋의 자세와 그릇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보좌의 응답이 임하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이 시작됩니다. 나의 업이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연결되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평안함을 찾게 됩니다. 되어지는 흐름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세 가지 생각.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은 굉장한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매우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며 나의 신분과 권세와 배경이 영원하다는 것을 누렸습니다. 두 번째로 열 가지 비밀을 선택할 수 있었고, 세 번째로 열 가지 발판으로 흔들리지 않는 방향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세 가지 누림과 결단 한 가지. 어려움 속에서 다른 생각과 선택을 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다른 누림 세 가지가 찾아옵니다. 하나, 하나님 자녀의 특권 다섯 가지 확신을 붙잡고 누리게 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으로 선택하며 싸우지 않고도 세상의 흐름을 바꿀 아홉 가지를 보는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이 육십이 가지 삶을 누리는 응답으로 받게 되며 보좌의 응답에 따라 중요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정시 기도로 리듬을 만드는 영적 시스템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역사하셔서 영원히 남길 것을 응답으로 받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왼쪽 깊은 질문 읽겠습니다. 평안과 편안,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편안함.
현대인 세 명 중 한 명이 겪고 있는 불면증과 얕은 수면의 문제를 가진 사람을 향해 마음을 흔들어 구매 충동을 느끼게 할 만한 매트리스 회사의 광고 문구입니다. 그러나 이 광고에 등장하는 단어는 편안함이지 평안함이 아닙니다. 평안함은 영적 존재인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리고 나와 세상과 사탄을 이길 힘을 가진 영적 상태가 될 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작은 편안함을 얻기 위해 다소 비싼 지출을 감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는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고 언약을 묵상하는 작은 시간만으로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평안함을 얻기 위해 작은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네. 어, 저는 다음 주부터 중간고사가 시작돼서 약간 시험 공부랑 팀플이랑 좀 개인 과제에 지난 학기보다 더 바쁘고 어려운 시간들이 반복되니까 어, 조금만 말씀을 놓쳐도 제가 점점 힘이 떨어지면서 어, 가장 크게 느껴졌던 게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지만 사단도 쉬지 않는구나, 이게 좀 와닿아지는 며칠이었어요. 이런 저에게 오늘 메시지 속에서 주신 말씀이 어, 서밋의 자리에 있으면 된다. 문제와 응답이 왔을 때 서밋의 자리로 가라. 서밋 시스템 속에 있으면 서밋의 응답이 온다. 이 응답을 받으면 어떤 상황이 와도 평안해지고 어떤 상황이 와도 되어지는데 진짜 중요한 것은 힘이 생긴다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도 어, 이런저런 개인적인 일들 때문에 너무 지쳐갖고 어, 사실 오늘까지 해야 하는 너무 중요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걸 다 미루고 그냥 서밋타임 준비부터 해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해버렸는데 내가 다른 것에서 후-, 힘을 구한 게 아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그 평안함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조용하고 작은 시간을 통해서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받게 되니까 어, 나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 존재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그 믿음을 조금은 알 수 있었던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오늘 메시지 결론에서 우리의 기도는 서밋을 살리는 도전이다. 정시기도는 시스템과 리듬을 만드는 것이고 진짜 응답인 이십사, 이십오 영원을 주시는데 렘넌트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몰아가신다라고 하셨어요.
어, 이 서밋 타임의 시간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여기 많은 렘넌트들은 이미 서밋의 자리와 시스템 속에서 서밋의 응답을 받은 렘넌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학부 렘넌, 렘넌트들이 어, 하나님 앞에서 언약 붙잡고 지금 있는 곳을 나타내면서 모든 응답 받아 하나님께 영원히 쓰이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로 서밋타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주신 응답 속에 숨겨진 모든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찾아 누리는 증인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